먹고 자랐어요. 자, 올라갑니다.
오.
자, 우와, 일섬. 야, 일섬만 써봐.
발도도 있고요.
일섬.
그 발도 한번 보여주세요, 아까.
네. 발도는 예, 지금 보여드렸고요.
발동이 S야. 와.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링검사가 화려하다는 것만큼 또 내력이 또 모자르긴 하네.
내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네.
그리고 여러분들이 내력이 안 단다 그랬는데 내력 무기 끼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오해할 뻔했어요, 여러분들.
아, 내려무기 껴? 아, 오해할 뻔했네.
내력 무기 끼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.
그러네, 그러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일단 이 바람개비가 내가 볼 때는 약간의 그 검사의 폭검 같은 거야. 때릴 때마다 피가 차.
아니야, 완전 광풍이잖아.
강풍, 그러니까 강풍, 폭검 다 합쳤네 그냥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와.
다 합쳤네, 진짜. 짱이야, 짱.
야, 근데 최상 무기치고 데미지가 그렇게 센지는 않은 것 같네.
그렇게 안 나와요? 아니, 데미지라도 좀 약해야지.
그래서 지금 사용한 게 폭검이고요.
아, 폭검이구나.
네.
좀 맞아봐요.
야, 탈출도 똑같아. 검사랑 완전 따라쟁이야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따라쟁이!
개발자분들 이걸 이 검사 너무 따라했어요. 검사랑. 이런 점 부분은 솔직히 실망이에요.
실망해.
맞아, 검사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근데 네,
맞아, 검사 스킬 써야지.
아니!
그러면서 링검사 자기 거라고.
어쨌든간
에휴.
근데 검사잖아요. 검사의 기본 그런 뭐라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에이, 그건 핑계가 안 되죠, 유저분들에 대한.
그래야 할까? 아, 근데 그렇잖아요. 검사하면서 검사 스킬을 하나도 안 쓴다.
예.
그럼 그게 검사가 아니죠.
아니, 스킬 쓰는 건 상관없는데 똑같잖아요. 뭐, 내가 말한 건 이름도 똑같고 모션도 똑같고.